자, 아틀라스고요. 아틀라스도 지금 출고 바로 되고 할인은 없습니다. 이제 trade-in 할인만 가능한데 6년 12만 킬로 안에서만 트레이드 할인이 되고 그냥 기본 할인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재고도 없고. 요거 R라인이고 6인승, 7인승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오고요. 보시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7인승입니다. 시트는 이렇게 흰색 시트도 나오기 때문에 흰색 시트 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좀 때타는 거 좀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블랙 시트 하시는 것도 괜찮고, 우드 마감도 적용이 되고 하만카돈 스피커도 들어있고요. 실내 공간은 확실히 그 투아렉보다 많이 여유롭습니다. 실내 공간이 좀 넓은 게 특징이고, 그리고 2000cc 골프 GTI 엔진이 들어가긴 했는데 골프 GTI 엔진보다 아무래도 차가 더 크다 보니까 출력이 조금 더 높습니다. 실제로 시승해 보게 되면은 이 2.0이라는 이 엔진 출력이 좀 무색할 정도로 차가 굉장히 좀 잘 나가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투아렉의 특징이라고, 예, 아틀라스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어댑티브 크루즈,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전방 안개등, 후방 안개등, 전방 안개등 들어있고 후방 안개등은 없고요. 그리고 인터페이스 화면 넓고 이 우드 마감을 ambient light도 굉장히 좀 고급스럽습니다. 센터 콘솔 하이 글로시 마감도 고급스럽고요. 센터 콘솔 하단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도 적용이 되어 있고 C타입 충전구랑 휴대폰 무선 충전 들어가 있고요. armrest 한쪽에도 수납 공간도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2열에도 이렇게 rear sunshade, 2열 열선 시트랑 송풍구 온도 조절, C타입 충전구 2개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3열 공간도 뭐 괜찮고요. 그리고 3열 제끼는 것도 굉장히 또 편안한 게 이 아틀라스의 특징입니다. 3열 편의상 같은 이렇게 컵 홀더랑 뭐 armrest 들어가 있고요. 뭐 열선 시트는 없습니다. 3열에는 이렇게 넘기고 이제 제낄 때는 이렇게 제끼고 굉장히 또 편하죠. 그리고 아틀라스는 이렇게 또 이 견인고리 이것도 좀 기본으로 달려있기 때문에 굳이 뭐 구조변경 할 필요 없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좋은 점이고요. 여기다가 이제 뭐 캐러반이라든가 뭐 배를 끌고 다니셔도 되고, 그리고 이렇게 트렁크 수납 공간도 이렇게 커버를 제끼면 조금 더 여유롭게 적재하실 수가 있습니다. 복합 연비는 8.5km 나오고요. 흰색 시트 원하시면 재고가 많이 없기 때문에 있을 때 좀 바로 말하시기 바랍니다.